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눈맞춤 선생님입니다.
눈맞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가족놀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집에서 가족끼리 소통도 할 수 있고 쉬운 재료로 할 수 있는 놀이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오늘도 박미리 선생님과 함께 해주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 재료 좀 소개해드릴까요?
네.
네, 이 놀이를 하기 위해서는 트럼프 카드와 종이, 연필 이렇게 필요합니다.
네, 이 놀이의 이름은요, 카드 이야기 꾸미기라고 하시면 되세요.
음.
우리가 이 원카드, 트럼프 카드를 가지고 원래의 방식대로 할 수도 있지만, 가족끼리 서로의 이야기를 꾸며서 상상놀이도 할 수 있고, 창의력도 발휘할 수 있는 간단한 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놀이 방법은 가족들 중에 한 분이 서기처럼 이렇게 쓰는 분이 있으시면 되고요. 가족들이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카드를 한 장씩 뽑아서 그 카드 그림에 나온 것을 가지고 한 문장으로 이야기를 만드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오늘은 저희 셋이 트럼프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그래서 서기를 정할 때도 가위바위보도 좋고 아니면 돌아가면서도 좋고 저희는 어떻게 정할까요?
네. 어, 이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명이 다 쓰기가 버겁다고 하면은, 어, 이야기하는 옆에 사람이 대신 써주기.
음. 음. 어, 너무 좋다.
네.
어, 그것도 괜찮고요.
네, 이거는 경청의 연습도 할 수 있고, 아무래도 이제 물론 이게 쓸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있는 초등
어. 음.
네.
아이들 위주로 하면 좋겠지만, 가족 구성원이
음.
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야지 쓸 수 있으니까
네.
음.
그런 연습도 될 것 같아요.
네, 유아의, 유아 자녀가 있다라고 하면 부모님이 써주시면
네.
음, 네.
되세요.
그렇죠.
네네네네. 말만 하면 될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카드를 할 땐 가능한 이제 동그랗게 하는 걸 저희들이 보여드릴 텐데, 그거는 이따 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가족이 함께 카드
네.
음.
이야기 만들기 놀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몇 바퀴 돌아갈까요?
네. 어, 이제 설명만 해드리면 되니까 두 번만 돌아가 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누가 먼저 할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좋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어머, 나네?
오!
오, 이겼어요!
<laughs> 가위바위보!
<laughs> 네, 일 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죽기 살기랍니다.
오!
졌어요.
아, 그리고
좋습니다,
꼴찌.
이 이야기의 핵심은 마지막 사람이 아름답고 행복하게 마무리를 지어주셔야 하는
좋습니다.
네, 해피엔딩.
거예요.
네, 근데 만약에 자녀가 맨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부모님이 한 번 더 뽑아서 행복하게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세요.
해피엔딩. 음. 네, 맞아요.
네네. 제가 첫 번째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첫 번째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이야기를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저는 카드가 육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음, 지구에 여섯 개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음.
음. 네.
제가 쓸까요?
<laughs> 자, 옆에서
어,
옆에 보다가,
지구에.
제가, 아, 두
어.
네, 경청을 위해서.
번째 들으신 분이, 네,
자, 제가, 제가 써야 되는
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거군요.
네.
자,
네.
어, 이렇게 하죠.
일 번.
이렇게 하죠.
네.
어, 선생님은 또 뽑아서 제 이야기에 이어서 이야기를 꾸며야 되니까 그러니까 제 전
제가 세 번째는 제가,
어.
사람이, 네, 말을 한 전 사람이 쓰도록 하죠.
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지금 방금 의사소통을 했어요.
지구에
이런 과정들이 가족 안에서 나타나요.
여섯 개, 여섯 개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네, 가족들 안이 계속 한 가지 프로그램을 가지고 서로 의견을 주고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의사소통 기술을 늘릴 수 있죠.
어, 어, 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앞 사람이 말한 글을 한번 읽은 다음에 이어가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지구에 여섯 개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여섯 개의 나라에는 클로바 병정 세, 세, 세 병이 있었습니다. 클로바 병정 세 명이 있었습니다.
네, 아, 제가 좀 어깨가 무거운 것 같아요.
어렵다, 어렵다.
이게 쉽지 않아요.
<laughs>
네, 근데 아이들이랑 하면 오히려 막 기발한 이야기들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맞아요. 네네네.
상상력이 좋기 때문에.
네. 아,
지구에 여섯 개의 나라가 있었는데 여섯 개의 나라에는 클로버 병정 세 명이 있었습니다.
음.
그 클로버 병정을 이끄는 A라는 대장도 있었습니다.
음.
오,
음, 좋아요. 혹시 중간에 뽑아도 되나요?
아, 네, 그럼 당연하죠.
어.
그거는 우리 게임의 규칙이라는 거는 함께 있는 구성원이 동의하면
당연하죠. 음.
어.
언제든지 변경 가능하겠죠?
좋아요. 동의를 구하겠습니다.
네.
중간에 뽑아도 될까요?
네.
네,
동의합니다.
동의합니까?
동의합니다.
네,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그러면 나는 중간에. 오, 퀸이 나왔네요.
아,
음, 지구에 여섯 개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여섯 개의 나라에는 클로버 병정 세 명이 있었습니다. 클로버 병정을 이끄는 A라는 병장도 있었습니다. 아, 고민이 되네요. 그 병장은 여왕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러브스토리가 됩니까?
아, 로맨스가 나타나네, 갑자기.
아.
<laughs>
네.
아, 큰일 났다. 자, 저는, 자, 클로버 다시 사가 나왔습니다.
음.
지구에 여섯 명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여섯 개의 나라에는 클로버 병정 세 명이 있었습니다. 클로버 병정을 이끄는 A라는 병장도 있었습니다. 그 병장은 여왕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그 병정을 사랑하는 클로버 부인도 있었어요.
어머나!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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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등급이 올라가는데요?
수평으로 갑니까? 어, 이거 삼십구 금 아닙니까? 아, 어깨가 무겁습니다.
<laughs> 어, 하트가 나왔어 또.
네, 빨간색 하트 다섯 개. 네, 마지막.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문장입니다. 네.
어, 어렵네요. 지구에 여섯 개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여섯 개의 나라에는 클로 병정 세 명이 있었습니다. 클로 병정을 이끄는 A라는 병장도 있었습니다. 그 병장이 <laughs> 어, 영.
<laughs> 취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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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가족들도, 가족들도 이렇게 예상치 못한 이야기 빵빵 터졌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 <laughs> 여왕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그 병장에게는 클로버 아내가 있었습니다.
음.
그, 그,
어떻게 마무리하실 거예요?
어, 아내가, 어, 다섯 벌의 옷을 지어와서 다시 병장은 아내에게로 마음이
음.
어, 해피엔딩!
돌아갔습니다.
어머나, 이런 말
해피엔딩!
그 아내는 아,
다섯 벌의 옷을 지어와서 병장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병장은 다시 아내에게.
네. 아, 저희 너무 삼십구 금으로 간 것 같습니다. 이거 좀 그렇죠?
죄송해요. 제가 스포를 잘못 터뜨렸네요.
아, 네.
죄송해요.
자, 아이들과 하실 때는요, 이렇게 예상치 못한,
아.
음,
그리고, 어, 부모님들이 원하지 않는 이야기 스토리대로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
그럼요.
음.
보셨겠지만 이렇게 서로 깔깔깔 웃으면서, 어, 창의적이고, 어, 이렇게 재미있게 하시는 그 분위기가
아, 너무 웃기다. 어,
네, 결국엔 놀이는 즐거움이 요소가 크잖아요.
중요하다는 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음, 음,
네.
놀이 안에서 마음껏 하고 싶었던 거를 꾸며낼 수도 있고요.
음,
자, 그럼 이렇게 여섯 장의 문장이 있어, 여섯 개의 문장이 있는데, 마무리로 이 글의 제목을 지어야 돼요.
네. 음.
딱 하나만.
네, 맞아요.
음.
음.
가족이 합의하에 하나의 제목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지을까요?
네, 어떤 제목?
아.
<laughs>
<laughs> 어, 너무 리얼하게 찍히고
<laughs> 뭐라고 지을?
어, 네,
어, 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음, 클로버 아내를 주인공으로 할까요?
음. 마지막 카드 어디 갔죠? 네.
아니면 병장을 주인공으로 할까요?
어, 병장을 주인공으로 할까요?
네, 이제 여기서 많이 등장한 이제 인물 위주로, 네, 병정을.
병장?
네.
음, 뭐라고 할까요? 클로버 병장. 클로버 병정의 사랑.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클로버, 클로버 병정의 사랑. 클로버 병정의 사랑.
어, 나는 이 마지막 문장을 보면서 이
어.
네.
병장은 옷이 되게 중요했던 사람인가 보다
아,
<laughs> 옷이
라는 생각을 하고,
아, 아.
중요했다.
그래서 그 중요함을 안 아내가 이 사람의 중요한 걸 본 걸 알고 다시 이 사람의 마음을 돌린 능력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아, 어.
아, 이렇게 이 짧은 순간에
그 짧은 순간에.
아, 그 분석을, 아,
해석을
어, 어쩔 수 없어.
그쵸.
또,
직업병?
어, 직업병.
어,
어, 그럴 수 있겠어요.
네.
아, 그 얘기는 되게 중요하구나.
네.
음, 옷이
음.
근데 여기서 되게 작은 거 포인트로 칭찬을 해주니까 되게 기분이 좋다.
중요했구나.
우리 아이들도 칭찬해줘야 되겠어요.
너무 재밌어요. 네네네.
<laughs> 어,
네,
우쭐우쭐해지고, 네.
어.
네, 중요합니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음.
이 병, 제목 뭐 하냐고요?
결국 제목은? <laughs> 저희 산으로 가면 안 되니까.
<laughs>
그래서 제목을?
어, 아내가 주인공인 것도 같아요. 병장의 아내?
어, 그죠.
아,
마지막에 그 포인트를 알아서 가지고 왔잖아요, 옷을.
음, 음. 그리고
어,
그죠?
마무리를 이렇게 잘, 지- 잘 마무리를 졌어요.
음.
마지막 사람이, 오, 기특해!
오, 지혜로운 병장의
아, 우쭐,
어,
아내.
우쭐.
지혜로운 병장의 아내. 어,
지혜로운
어,
괜찮네요.
병장의 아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혜로운 클로버 병장의 아내.
네.
어, 전, 전 동의합니다.
어,
물리쳤어요.
전 동의합니다.
여왕도 물리친 클로버의 아내.
어, 오,
맞아요. 지혜로, 지혜로.
아.
지혜로운 클로버 병장의 아내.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할까요?
<laughs> 네.
지혜로운.
아유, 엄마들만 보세요.
네, 좋습니다.
아버님, 보지 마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트럼프 카드로 또 다르게 상상 이야기, 가족끼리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네.
음.
자, 오늘도 아이와 재미있는 놀이 어, 하시면서 오늘도 사랑하는 아이와 눈맞춤 육아하세요.
눈맞춤 육아하세요. 감사합니다.